오해와 감정의 파장. 29화의 따뜻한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30화는 차가운 바람처럼 시작된다. 광숙은 동석에게 조금 시간을 갖고 싶다고 말한다. 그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은 망설였다. 그녀는 단지 숨을 고르고 싶었을 뿐인데 동석은 그 말을 날카로운 칼처럼 받아들인다. 그의 머릿속은 순식간에 혼란으로 뒤덮인다. 광숙과 함께했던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친다. 그녀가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살짝 기울이던 모습, 손을 내밀 때 느껴지던 저녁 햇살에 반짝이던 그녀의 눈동자. 그 모든 게 이제 끝난 것처럼 느껴진다. 동석은 침대에 앉아 멍하니 벽을 바라본다. 방은 어수선하다. 책상 위엔 구겨진 종이와 먼지가 쌓인 원피스 사진, 바닥엔 며칠째 치우지 않은 양말 한 짝이 굴러다닌다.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매려다 손이 멈춘다. 넥타이는 손에서 미끄러져 바닥에 떨어지고 그는 거울 속 자신을 쳐다본다. 눈 밑에 다크서클, 창백한 피부, 흐트러진 머리카락. 내가 너무 성급했나? 라는 생각이 머리를 떠나지 않는다. 광숙은 그에게 어둠 속 등불 같았다. 그녀와 함께라면 잃었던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을 거라 믿었다. 하지만 이제 그 빛은 꺼진 듯하다. 아침 햇살이 커튼 사이로 새어 들어오지만 그는 침대에서 일어날 기운이 없다. 평소라면 새벽 5시에 일어나 공원을 조깅하고 신문을 펼쳐 커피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했겠지만 오늘은 다르다. 침대 시트는 구겨지고 베개는 땀으로 축축하다. 천장에 박힌 나무 무늬를 멍하니 세며 광숙의 말이 귓게 맴돈다. 시간을 갖고 싶다. 그 말은 그의 가슴을 찌르는 가시가 된다. 화장실로 터덜터덜 걸어가 차가운 물로 얼굴을 적신다. 수건으로 물기를 닦으며 거울 속 초췌한 얼굴을 다시 마주한다. 입술은 바짝 마르고 눈은 충혈돼 있다. 넥타이를 다시 매려다 포기하고 셔츠 단추를 대충 잠근다. 주방으로 가 전기포트에 물을 채우고 커피를 내리려다 멈춘다. 광숙이 준 머그컵이 눈에 들어온다. 하얀 도자기에 손으로 그린 작은 꽃무늬가 있는 그 컵. 그녀가 이거 보면 나 생각해요 라며 웃던 순간이 떠오른다. 커피 향이 퍼지자 눈가가 뜨거워진다. 창밖을 보니 아침 출근길 차들이 빵빵거리고 행인들이 바쁘게 걸어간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고요하고 텅 비었다. 광숙에게 전화를 걸까 손이 핸드폰 위를 맴돌지만 자존심이 발목을 잡는다. 내가 먼저 연락하면 내가 더 초라해질 뿐이야. 그는 서둘러 집을 나선다. 셔츠는 살짝 구겨졌고 신발은 대충 신었다. 호텔에 도착해 로비를 지나며 직원들에게 고개를 끄덕이지만 평소의 밝은 인사는 나오지 않는다. 박 실장이 다가와 걱정스레 묻는다. 회장님, 얼굴이 안 좋으세요? 어디 아프세요? 괜찮습니다라고 대답하지만 목소리는 갈라지고 힘이 없다. 회의실에 앉아 팔짱을 낀 채 눈을 감는다. 광숙의 얼굴이 떠오르고 그녀가 멀어지는 모습이 눈앞에 그려진다. 그녀를 이해하려 애쓰지만 상처받은 마음은 그를 놓아주지 않는다. 회의 중 직원이 이 부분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묻자 그는 멍하니 있다가 나중에 논의합시다라고 얼버무린다. 직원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다. 사무실로 돌아와 책상에 앉아 광숙의 번호를 꺼낸다. 손가락이 떨리며 화면을 누르고 통화 버튼 직전 멈춘다. 내가 왜 이러지? 라며 스스로를 책망한다. 창가로 걸어가 유리창에 이마를 댄다. 차가운 유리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이 쓸쓸하다. 광숙 씨, 당신은 내게 대체 뭘 바라는 걸까? 한편 광숙은 자신의 말이 동석에게 상처를 줬음을 깨닫는다. 한밤중 그녀는 작은 방 창가에 서서 달빛을 바라본다. 창틀엔 먼지가 살짝 쌓였고 유리엔 손자국이 남아있다. 내가 너무 모호하게 말했나? 라며 입술을 깨문다. 동석의 메시지, 괜찮습니다. 나쁜 문제는 제가 처리할게요. 를 다시 읽으며 가슴이 아프다. 그의 웃음, 손을 잡아주던 따뜻함, 진지한 눈빛이 떠오른다. 침대에 누워 베개를 끌어안고 조용히 흐느낀다. 눈물이 베개에 스며들며 축축해진다.
내가 그를 밀어낸 걸까? 아니면 내가 두려웠던 걸까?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과 동석에 대한 애정이 그녀를 갈기갈기 찢는다. 창밖 달빛은 고요하고 바람에 나무잎이 흔들리는 소리가 들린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며 속삭인다. 그 목소리는 허공에 묻힌다. 술도가로 출근해 나무 책상에 앉아 손으로 이마를 짚는다. 책상엔 오래된 장부와 연필이 굴러다닌다. 동석의 메시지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나 라며 한숨을 쉰다. 창밖으로 보이는 가을 하늘은 맑고 푸르지만 그녀의 마음은 흐리다. 고개를 숙이고 남편 장수를 떠올린다. 그의 넉넉한 미소, 거친 손으로 머리를 쓰다듬던 기억. 광수가 너도 행복해도 돼 라는 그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다. 눈을 감고 그의 얼굴을 그리며 중얼거린다. 고마워, 장수씨. 근데 왜 이렇게 마음이 복잡할까? 저녁 형제들과 밥을 먹지만 숟가락을 든 손이 느리다. 된장국 냄새가 식탁을 채우고 TV에선 뉴스가 흘러나온다. 시어머니가 광수가 무슨 고민 있니? 라며 눈을 맞춘다. 아니에요 어머니 라고 답하지만 목소리는 작고 눈가는 촉촉하다. 방으로 들어가 동석이 준 원피스를 손으로 쓸며 눈물을 떨군다. 원피스는 부드럽고 은은한 꽃향기가 난다. 내가 너무 늦은 걸까? 라며 후회와 미안함이 그녀를 짓누른다. 핸드폰을 들고 동석의 번호를 보지만 두려움이 손을 멈추게 한다. 내가 연락하면 그가 더 멀어질지도 몰라. 전화를 들었다 놓기를 5번 반복하다 결국 내려놓는다. 창가로가 밤하늘을 올려다본다. 별 하나가 유난히 밝게 빛난다. 제발 그가 행복했으면 라며 소원을 빈다. 눈물이 별빛에 반사돼 반짝인다. 삐딱선을 타는 회장님. 동석은 며칠째 마음의 문을 잠근다. 핸드폰은 무음이고 메시지는 확인도 하지 않는다. 호텔 사무실에 앉아있지만 눈은 서류를 떠난다. 책상 위엔 커피잔 자국과 펜이 어지럽게 놓여있다. 회의 중 직원이 통계 자료를 설명하지만 그는 귀 기울이지 않는다. 창밖 비둘기가 날아가는 모습만 멍하니 본다. 작은 실수에도 이게 뭐야, 다시 해 라며 날카롭게 쏘아붙인다. 목소리가 평소보다 높고 날이 서있다. 직원들은 숨을 죽이고 박 실장이 회장님 좀 쉬세요 라며 다가오지만 손을 내저으며 거절한다. 부하 직원이 복대서 박 실장에게 속삭인다. 회장님, 요즘 왜 저러세요? 무슨 일 있나요? 박 실장은 마음이 흔들리면 다 드러나는 분이시지 라며 쓴웃음을 짓는다. 혼자 사무실에 남아 광숙에게 전화를 걸까 고민한다. 손가락이 번호를 누르고 삭제하고 또 누른다. 결국 짧은 메시지를 보낸다. 괜찮습니다. 납품 문제는 제가 처리할게요. 그 문장엔 상처와 자존심이 뒤엉켜 있다. 창가로가 야경을 바라본다. 빌딩 불빛이 반짝이고 멀리 강물이 흐른다. 내가 그녀에게 너무 큰 기대를 했나? 라며 중얼거린다. 그녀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아 숨이 막힌다. 중요한 프로젝트 회의 날 그는 여전히 흔들린다. 셔츠 깃은 살짝 구겨지고 넥타이는 느슨하다. 회의실에서 직원들이 차트를 펼치며 열정적으로 설명하지만 그는 창밖 구름만 본다. 회장님, 이 부분 하도 되쇼? 라는 질문에 검토해봅시다라며 대충 넘긴다. 목소리에 힘이 없다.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와 의자에 털썩 앉는다. 광숙의 번호를 다시 꺼내들고 망설이다 통화 직전 끊는다. 책상을 쾅 내리치며 내가 왜 이러지? 라며 소리친다. 분노와 혼란이 그의 눈을 붉게 만든다. 호텔 로비에서 광숙의 친구를 우연히 마주친다. 그녀는 파란 코트를 입고 손엔 커피를 들고 있다. 광숙 씨, 요즘 힘들어 보여요. 라는 말에 동석의 가슴이 내려앉는다.
무슨 일이 있나요? 라며 목소리를 낮추자 제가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라며 그녀는 눈을 피한다. 동석은 더 묻지 못하고 로비를 나와 하늘을 본다. 구름이 잔뜩 낀 하늘이 그의 마음을 그대로 보여준다. 광숙은 술도가에서 나무 의자에 앉아 손으로 턱을 괴고 있다. 주변엔 술병이 쌓이고 창문엔 거미줄이 살짝 걸려있다. 동석이 준 원피스를 손끝으로 만지며 떨리는 숨을 다독인다. 원피스엔 그녀의 향수 냄새가 배어있다. 저녁 부엌에서 된장찌개를 끓인다. 냄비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간을 맞추려 숟가락을 든다. 내가 너무 냉정했나 라며 혼잣말을 중얼거린다. 목소리가 작아 식탁 위 촛불에 묻힌다. 시어머니가 다가와 광수가 마음이 다르니까 더 소중한 거야 라며 손을 잡아준다. 그 손은 주름지고 따뜻하다. 눈물이 터질 것 같아 고개를 돌리며 제가 너무 약한 걸까요? 라고 묻는다. 아니, 지키려는 마음이 강한 거지. 라는 답에 눈물이 살짝 고인다. 그녀는 삼키며 미소를 짓는다. 동석에게 전화를 걸까 고민하지만 그의 차가운 메시지가 떠올라 손이 멈춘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하나? 라며 마음이 흔들린다. 창밖엔 가을바람에 낙엽이 흩날린다. 장수의 기억이 떠오른다. 그와 함께했던 초가집 마루, 된장국을 끓이며 웃던 소박한 날들. 그의 거친 손이 그녀의 뺨을 쓰다듬던 순간이 생생하다. 광수가 너도 행복해야 해 라는 말이 귓가에 울린다. 장수 씨라면 나를 이해해줬을까? 라며 눈물이 뺨을 타고 흐른다. 그 눈물은 식탁 위에 떨어져 번진다. 새로운 갈등의 시작. 동석의 감정이 폭발한다. 그는 사무실에서 서류를 뒤적이며 손을 떨고 있다. 술도가 납품 계약을 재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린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하지만 눈빛은 흔들린다. 소식이 광숙에게 전해지자 그녀는 직감한다. 이건 감정적인 결정이야. 전화를 걸어 만나서 이야기해요 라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지만 동석은 일로만 봅시다. 감정은 빼고요 라며 차갑게 자른다. 광숙은 충격에 전화기를 내려놓고 창밖을 본다. 하늘은 잿빛이고 바람에 나뭇가지가 흔들린다. 내가 그를 너무 아프게 했나 라며 손으로 입을 가린다. 눈물이 손가락 사이로 흐른다. 그를 찾아가려 신발을 신다 멈춘다. 내가 가면 그가 더 멀어질까 라며 망설이다 문 앞에서 주저앉는다. 그때 독고탁이 등장한다. 그는 검은 양복을 입고 손엔 가죽 장갑을 낀 채 느릿느릿 걸어온다. 딸 세리가 범수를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된 그는 집에서 세리가 범수 사진을 보며 미소 짓는 모습을 떠올린다. 그의 표정이 굳어진다. 내가 나서야겠군. 세리에게 좋아하는 건 괜찮지만 아무나 되는 건 아냐 라며 낮게 말한다. 그 목소리에 묘한 힘이 실린다. 아빠 무슨 뜻이야? 라며 세리가 당황하자 그는 미소로 대답을 얼버무린다. 그 미소는 차갑고 날카롭다. 술도가로 향하는 차 안에서 그는 창밖을 보며 그 집안을 흔들어 볼까 라며 혼잣말을 한다. 그의 눈빛이 번뜩인다. 동석은 사무실에서 계약서를 내려다보며 손끝이 차갑다. 이렇게 해야 하나? 라며 스스로를 다그친다. 광숙은 그의 전화를 받고 만나서 이야기해요 라고 다시 말하지만 필요합니다라는 차가운 답만 돌아온다. 그녀는 전화기를 쥔 손을 떨며 내가 그를 잃은 걸까 라며 두려움에 휩싸인다. 눈물이 바닥에 떨어진다. 독고탁은 술도가에 도착해 문을 열고 들어선다. 그의 구두소리가 나무 바닥에 울리고 형제들은 긴장한다. 딸이 범수를 좋아해서 왔네라며 그는 천천히 말을 잇는다. 그 목소리는 낮고 묵직하다. 광숙은 그게 전부인가요? 라며 날카롭게 묻는다. 그의 눈빛에서 숨겨진 의도를 읽는다. 화목한 고시군이라는 독고탁의 말에 불안이 그녀를 감싼다. 그 미소 뒤에 숨은 날카로움이 느껴진다. 독고탁의 등장과 불안의 그림자. 독고탁이 술도가에 들어서자 상남이 무슨 일이세요? 라며 눈을 치켜뜨고 묻는다. 그의 손은 주먹을 쥐고 있다. 흥수는 문 옆에 서서 팔짱을 끼고 범수는 세리양이요? 라며 놀란 목소리로 되묻는다. 그의 눈이 동그래진다. 광숙은 그게 전부인가요? 라며 독고탁을 똑바로 쳐다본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호하지만 떨림이 섞여 있다.
독고탁은 딸을 맡겨도 되겠어라며 느릿느릿 문을 나선다. 그의 뒷모습이 어둠 속으로 사라진다. 그의 방문은 무거운 침묵과 불안을 남긴다. 술도가 안엔 찬바람이 스며든다. 그날 밤 범수는 세리의 메시지 오빠를 오래전부터 좋아했어요 를 읽고 한숨을 쉰다. 핸드폰 화면이 그의 얼굴을 비춘다. 왜 하필 지금이야? 라며 창밖을 본다. 어두운 하늘에 별이 드문드문 떠있다. 다른 마음을 품은 그는 손으로 머리를 감싸며 생각에 잠긴다. 그의 눈빛이 흔들린다. 동석은 호텔 창가에 서서 술도가 방향을 바라본다. 광숙의 모습이 떠오르지만 마음은 여전히 닫혀있다. 광숙은 방에서 내 잘못일까? 라며 한숨을 쉰다. 그녀의 손은 원피스를 꼭 쥐고 있다. 31화는 재회와 새로운 갈등을 예고하며 막을 내린다. 어두운 밤하늘에 긴장감이 감돈다.